양팀의 베스트 11, 먼저 홈팀 서울입니다. 오늘로 K리그1 200경기 출전하는 강현무 골키퍼, 포백라인 김진수, 김주성, 야잔, 최준, 중원엔 문선민, 황도윤, 정승원, 안데르손, 그리고 공격은 첫 선발 출전 클리말라와 린가드입니다. 울산의 베스트 11입니다. 조현우 골키퍼 든든합니다. 3백 김영권, 트로야크, 서명관, 중원 왼쪽부터 조현택, 보야니치, 고승범, 윤재섭, 전방 루빅손과 에릭, 이진현이 공격을 책임지겠습니다.
예. 깊은 위치에 포진시켜주고요. 미드필드에서 포지션 변화를 통해서 자, 잘 봤어요.
아, 왼쪽에 조현택에게 정확하게 배달됐습니다.
자, 조현택 열렸고요. 자, 조현택.
울산 조현택 왼쪽에서 크로스, 안데르손이 이걸 막아냅니다.
예. 자, 일단 이 대각선 킥이 상당히 좋았고요. 안데르손 선수가 빠르게 수비 가담을 잘해줬습니다.
하지만 울산이 코너킥으로 기회를 이어갑니다.
네, 이 타이밍에서 올라오지 않다 보니까
대각선으로 짧게 줬고요. 보야니치가 반대편으로 열어줍니다. 트로야크와 야잔 경합. 일단 야잔이 넘기면서 트로야크가 넘어졌는데요.
오, 예.
트로야크 맞고 나갔습니다.
공을 치면서 파울을 좀 유도하려는 동작이 있었지만 선수들에게 라인을 끌어올리라는 지시를 하고 있고요.
김영권이 직접 몰고 들어가다가 오른쪽 보야니치 찔러주는 패스, 루빅손
잘 들어왔어요. 자, 루빅손. 루빅손 열렸어요.
왼쪽으로 찔러서 슛!
루빅손, 루빅손!
루빅손의 날카로운 왼발 중거리 슈팅 벗어납니다.
예, 루빅손 선수가 여기서 이동 컨트롤 잘 해놨고요. 수비가 물러서니까 공간이 생겼고 왼발 슈팅. 아, 골 옆에 살짝 빗나갔습니다.
오늘 울산이 만들었던 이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 가장 위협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예, 실내에서 운동을 한다고 해도 실외에서 하는 만큼의 이 체력적인 부분은 좀 떨어질 것 같습니다.
오, 패스 연결 좋아요. 보야니치, 아, 오!
오, 들어왔어요. 오. 보야니치 선수가 강현무 선수의, 자, 볼까요? 자, 리턴 패스 이후에 측면이 아닌 중앙에, 예, 루빅손 받고 굴절된 볼, 강현무 선수와 함께 에릭 선수의 경합이 한 차례 있었습니다. 자, 이 컨트롤에서 오. 자, 두 선수 아직까지 쓰러져서 이뤄지지 못하고 있고요.
네, 휘어져 들어옵니다.
나이스!
헤더! 트로야크.
네, 찍어 눌렀는데, 자, 아, 본인 스스로도 두 손을 머리에 감싸질 정도로 아쉬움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세트피스에서 이 트로야크가 얼마나 위협적인지를 확인할 수 있었던 장면이 하나 나왔습니다.
예. 2023년에 입단하면서 한 경기 출전, 또 지난 시즌에는 9경기 출전. 올 시즌 팀이 치른 지금 21경기 중에 18번째 경기, 오늘은 이제 19번째 경기입니다. 도움도 2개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중원에서 엔진 역할을 굉장히 경기를 거듭할수록 더욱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문선민 역시 빨라요. 오, 방향 전환. 지금은 서명관에게 카드를 꺼내는 고영재 주심입니다.
예, 서명관 선수가 경고를 각오하고 문선민의 자, 빠졌어요.
오, 빠졌어요.
자, 린가!
조현우가 자신의 앞으로 오는 공을 잘 막아냈습니다.
예, 자, 지금 두 명 사이를 돌파하면서 슈팅. 자, 조현우 선방이 있었습니다. 자, 이 장면. 자, 서명관 선수가 경고를 각오하고 파울로 끊었고요. 자, 이 플레이가 안데르손에서 자, 황도윤 선수가, 정승원 선수가 빠르게 연결시켜준 볼. 자, 아주 예, 안데르손 선수의 움직임도 차단하고 있습니다.
문선민 터치라인 따라서 공 잘 잡아냈습니다. 서명관 앞에 두고 문선민의 크로스. 걷어내는 트로야크 다시 뒤쪽에서 린가드 골!
린가! 린가!
제시 린가드! 답답했던 흐름 린가드의 오른발에서 홈팀 서울이 리드를 잡습니다.
자, 문선민의 크로스. 트로야크 선수가 머리로 썩어내는 볼. 린가드 선수가 컨트롤 한 번 이후에 기가 막힌 예, 드롭 슈팅으로 선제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린가드 이렇게 되면 리그 6호 골. 서울에서 이번 시즌 가장 많은 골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는 제시 린가드입니다.
예, 조현우 골키퍼도 자, 이 크로스가 트로야크 선수가 걷어낸 볼. 자, 황도윤이 린가드 선수가 가볍게 감각적인 드롭 슈팅으로 선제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조현우 골키퍼가 각도를 줄이고 나오긴 했지만 이 슈팅 자체는 막아낼 수 없는 궤적으로 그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K리그1에서 가장 많이 골문을 두드리는 선수가 바로 제시 린가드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서 시즌 6호 골, 린가드 선수가 서울에서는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 전 과정에서 지금 울산 벤치에서는 핸드볼 파울이 아니냐고 어필을 했었고요.
네. 서울 공격 계속 이어집니다. 오른쪽에 최준. 일단 호흡을 고릅니다. 정승원이 다시 린가드에게. 에릭의 손에 맞았습니다. 핸드볼 반칙.
네, 자, 이 전 과정과 대비시키다 보니까 울산 선수들도 강력하게 고영주 심에게 항의를 하고 있고요.
공교롭게도 또 울산의 technical area 김판곤 감독 바로 앞에서 이 상황이 벌어졌기 때문에
네, 그대로 좀 경고가 주어지고 있고요. 네.
보야니치 오른쪽에 고승범. 고승범 가운데로 치면서 보야니치, 그러나 클리말라.
다시 끊어냈고요.
다시 한번 앞쪽으로 에릭.
파울이 선언이 됐네요. 예.
네, 울산 선수들은 불만이 많습니다.
자, 여기서 볼을 끊겼고 고승범 선수가 볼을 긁어낼 때 파울이 선언이 되다 보니까 볼에 대한 컨택을 정확하게 해냈네요. 예.
지금까지의 골은 상당히 오래오래 기억에 남을 수도 있는 그런 골이 될 것 같습니다. 정승원 선수가 넘어졌고 그 상황에서 네, 김영권 선수도 카드를 받으면서 지금 울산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고영진 주심의 경기 운영에 대해서 불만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명권에까지 예. 예. 퇴장의 경고를 받고 있는 울산입니다.
김판곤 감독까지 넉장입니다.
예.
아, 울산 HD는 강상우 선수를 투입하는군요.
네.
울산 강상우가 재빨리 스로인. 에릭, 에릭 그대로 몰고 나갑니다.
에릭이에요. 에릭.
에릭 cutback 시도, 하지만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았고요. 다시 한번 울산 강상우 짧게 연결, 고승범 찔러주는 패스, 루빅손, 고승범 띄워줍니다.
자, 빠졌어요. 자, 올라왔고요. 이진영.
골!
오우.
아, 지금은 이진영 에릭에게 닿는 듯 했습니다만 방향이 살짝 비껴갑니다.
네. 볼의 왼쪽 측면에서 고승범 선수가 루빅손. 자, 다시 한번 고승범의 크로스 좋았고요. 자, 이지현 선수가 왼발을 쭉 뻗으면서 이 볼을 맞춰내긴 했지만, 예, 골문 옆으로 빗나갔네요.
후반 시작하자마자 서서히 공격 진영으로 방향을 바꾸다가 찔러줍니다.
잘 들어왔어요. 자, 루빅손.
루빅손, 루빅손, 루빅손!
루빅손 있어요. 루빅손.
오, 이걸 막았어요.
자, 살아있고요. 루빅손.
김성 다시 한번 최종 맞고 나가면서 울산 후반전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네, 자, 이 패스가 잘 들어왔고요. 자, 여기서 김주훈 선수의 좋은 태클 한 차례 있었고요. 자, 네.
아, 지금 박스 아니었는데요. 김성의 과감한 태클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네.
아, 공격의 속도도 좀 문제인데요. 패스 연결이 잘 되지 않고 있는 울산입니다.
계속해서 턴오버가 나오면 체력 소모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오!
안데르손 왼발로 자신있게 중거리 시도.
네. 자, 거리가 있긴 했지만 워낙 슈팅력이 있는 안데르손 선수가 서울에서의 첫 번째 슈팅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로 치고 들어오면서 보야니치, 루빅손, 스웨덴 커넥션 또 연결됩니다.
네, 측면 열렸고요.
루빅손 찔러주는 패스, 에릭 약했고요.
예.
고승범 흘러나온 공 다시 서명관, 강상우.
잘 들어왔어요.
강상우 왼발 있는데요.
강상우.
강상우, 강상우!
강상우 열렸고요. 강상우!
강현무 골키퍼의 정면입니다.
네, 자, 왼발 슈팅을 한 차례 잘 기록을 했습니다.
말라 선수를 빼고 첫 번째 교체 카드로 둑스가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보야니치, 오, cutback 걷어내는 야잔입니다.
돌파됐어요. 보야니치.
그리고 둑스 린가드에게 찔러주는 패스.
공격 숫자 많아요.
안데르손 빨라요.
안데르손 있어요. 안데르손.
안데르손, 안데르손, 안데르손 방향 전환.
자, 안데르손.
아, 찔러주는 패스 다시 한번 안데르손.
자, 살아있고요. 안데르손. 아,
마지막 크로스가 방향이 동료에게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예, 크로스가 올라오는 과정 속에서 핸드볼 파울이 아니냐고 어필을 하고 있는 안데르손이고요. 돌파 과정 이후에 이 크로스 과정에서
아, 고승범 선수 지금 왼손.
예, 왼쪽 손에 닿긴 했지만 자,
경기는 그대로 계속 진행됩니다. 다시 공격받는 서울의 안데르손. 오, 울산 에릭이 따내는 듯 싶었습니다. 다시 한번 오, 안데르손, 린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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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린가드 슛!
잘 들어갔어요. 자, 안데르손. 린가. 자, 린가드 접어냈고요.
아, 둑스 이게 뜨네요.
아, 둑스! 와, 완전히 또 먹여줬는데 둑스가 안 받네요.
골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서 상황을 지켜봤는데,
예, 여기서도 완벽한 콤비네이션 플레이 이후에 이 태클을 잘 가세요 하고 제쳐놨고요.
아,
아, 둑스 선수가 오른발을 갖다 댄다는 게 아직도 볼이 떨어지지 않네요. 중앙 수비수인 트로야크를 빼고 공격수인 라카바를 교체 투입시키고 있습니다.
네.
쪽엔 강상우, 왼쪽에 조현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둑스가 공을 이어받았습니다.
살아있고요. 자, 린가.
린가드 오른발 슛 또 한 번의 유슈팅. 하지만 조현우 골키퍼 정면입니다.
예, 예, 지금 김판범이 끊임없이 좀 예, 포지션 체인지와 함께 움직임을 요구를 하고 있고요.
오른쪽에서 이진현. 아, 에릭 쪽으로 에릭 야잔과 김주성 사이인데요.
아, 잘 들어왔어요. 자, 에릭. 오!
에릭이 넘어지지만 휘슬은 울리지 않습니다.
파울이, 예. 아, 파울이 불렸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박스 바깥이군요.
예. 치대지 않았다라고 어필을 해보고 있고요. 자, 볼까요? 자, 직선 패스 좋았고요. 자, 볼에 대한 컨택을 에릭 선수가 먼저 했고 뒤에 김주성 선수의 태클이 들어왔네요. 자, 예, 태클한 이후에 이 진로를 막아섰습니다.
오늘 울산의 공격을 계속해서 잘 차단했던 서울의 중앙 수비수. 하지만 반칙이 선언되면서 박스 바로 바깥쪽에서 울산의 프리킥입니다.
예, 위치 자체는 상당히 왼발에 뭐 이진현 선수의 킥력도 있고요.
이렇게 되면 김주성 선수는 카드가 5장이 됩니다. 이번 시즌. 서울의 주장 린가드.
예, 더욱 앞에 있는 울산 선수들은 지금 강현무 골키퍼의 시선을 계속해서 뺏으려는 그런 위치 선정을 가져가고 있고요. 린가드 선수는 혹시 모를 그라운드 볼에 대비해서 일단 벽을 서고 있습니다.
최근 왼발 킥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이진현. 그리고 오른발의 보야니치.
자, 일단 강현무 골키퍼의 왼쪽 각은 상당히 많이 열어뒀습니다. 이진혁!
이진혁!
오, 막았어요!
막았어요! 강현무의 슈퍼 세이브!
각을 비워준 각보다는 본인이 서 있는 위치에서 낮은 빠른 슈팅이었지만 이 볼을 그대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워낙 낮고 빠르게 깔렸기 때문에 한 번에 잡기는 어려웠고요. 자, 코스를 노리는 슈팅이었지만 강현무 골키퍼가 쳐낸 이후에 자, 고승범의 쇄도가 정확하게 왼 발끝에 걸리진 않았습니다.
와, 지금 루빅손과 라카바가 몸을 숙이고 바로 그 지점으로 공이 향했습니다.
예, 엄청난 반응 속도를 보여주면서 실점 위기를 벗어나고 있는 서울입니다.
왜 강현무가 FC서울의 골문을 든든하게 지켜주는지. 아래로 공을 내려줍니다. 김주성이 왼쪽으로 김진수에게.
잘 끊었고요.
공 끄는 루빅손.
예, 루빅손 잘 끊었어요.
그러나 경합 끝에 다시 공을 가져오는 김진수, 반칙이 선언됩니다.
예.
김진수도 옐로 카드를 받는데요. 김진수도 이번 시즌 카드 5장째입니다.
예, 자, 이 백라인의 두 선수의 공백이 다음 경기에는 이제 커 보이네요.
재문이 투입됩니다. 경기를 좀 관리하겠다는 의지가 담긴 김기동 감독의 교체 카드로 보입니다.
예, 이렇게 된다면 정승원 선수가 왼쪽 측면 윙포 자리에 나올 수가 있겠고요. 결국은 득점을 만들어내기 위한 마지막 변화들을 울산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괴물이 돌아왔습니다. 2017 시즌, 2018 시즌 K리그2, K리그1을 뒤흔들었던 괴물 공격수 말컹의 K리그 복귀전입니다.
예.
고승범이 벤치로 물러났습니다.
자, 말콤. 자, 연결됐어요.
마이콘 짧게 연결, 백일호,
자, 열렸고요. 백일호.
뒤쪽에서 걷어내는 서울 최준입니다.
예. 들어가자마자 중앙에서
많이 뛰어준 황도현 선수를 빼주고요.
예.
이승모가 그 자리를 대신하는 서울입니다.
예, 황도윤 선수는 오늘 린가드 선수의 득점에 있어서도 아주 기분 좋은 도움이 또 기록이 됐고요.
계속해서 공은 울산 진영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울산의 반칙.
예, 아니, 오, 예.
백인우의 K리그 첫 번째 반칙입니다. 김진수가 골문 쪽으로!
올라왔어요. 있어요.
아, 김주성의 왼발 논스톱 발리슛 시도 발에 맞지 않습니다.
예. 발이 아닌 머리로 갖다 댔더라면 아쉬움이 좀 남네요. 예.
발보다 머리가 빠르거든요.
네.
예. 자, 일단 측면에 열렸습니다.
울산 공격 뒤쪽으로 이진현, 루빅손 띄워줍니다.
자, 올라옵니다.
말콩!
말콩! 자, 살아있어요.
다시 있어요. 최준이 급히 걷어내면서 왼쪽에서 울산 또 한 번의 코너킥 기회입니다.
오, 예.
오!
자, 루빅손 선수의 크로스, 말콩 선수가 끊어 들어가면서의, 예.
울산 왼쪽에서 코너킥 올라옵니다. 몸을 던져 걷어내는 류재문, 그리고 안데르손, 오른쪽에 정승원.
아, 열렸어요. 안데르손. 네, 파울이 불리지 않았고요.
네.
자, 에릭.
에릭 오른쪽에서 박스 안에 말컹 들어가 있습니다. 크로스 이승모 맞고 울산의 오늘 경기 여덟 번째 코너킥, 이번엔 오른쪽 코너입니다.
네.
이진현의 코너킥, 머리 맞았어요.
올랐어요. 오.
다시 한번 서울 수비 맞고 나갔습니다.
네.
같은 지점에서 또 한 번의 코너킥 울산입니다.
자, 볼까요? 이진의 킥이 리오포스로 강하게 감겨왔고요. 자, 야잔 앞에서의 경합 이후에 김주용 선수가 머리로서 어렵게 클리어에 성공을 했습니다.
센터가 포스트 플레이 하듯이 막혀 있어요.
맞습니다. 지금 골키퍼 움직일 수 있는, 네, 활동 반경이 적어요.
박스 밖으로 공을 밀어내는 서울입니다.
네, 저 붙여줘야죠.
나와서 이진현 다시 붙여줍니다. 말콩 쪽인데요.
말콩, 말콩, 말콩.
말콩, 말콩!
오.
하지만 강현무, 양팀의 두 김감독 technical area에서 시종일관 바쁩니다.
네, 자, 말콩에서 파생되는 이 세컨 볼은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고요.
말콩! 오, 말콩! 걷어내는 서울의 야잔. 다시 이재익의 머리, 미끄러집니다.
아, 예.
루빅손. 걷어낸 공 안데르손부터 시작되는 서울의 공격입니다. 왼쪽으로 벌리는 정승원. 안데르손이 직접 몰고 넓은 공간.
속도 아직 살아있어요.
안데르손, 안데르손, 안데르손 뚫습니다.
안데르손. 잘 열어줬고요. 자, 둑스. 자, 둑스.
둑스, 둑스 이걸 막아내요.
네.
이재익이 막아냅니다.
골키퍼가 골문을 비우고 나왔더니 골문에 둑스 선수의 슈팅. 네, 자, 여기서도 안데르손 선수가 솔로 플레이에서 기회를 창출했고요. 자, 슈팅보다는 둑스 선수도,
2017년 10월 28일 이후 FC 서울이 정말 오랜만에 울산전 승리라는 기록을 만들어냅니다.
네, 서울이 울산을 상대로 2822일 만에 린가드 선수의 결승골을 그대로 잘 지켜내면서 기분 좋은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